자, 이번에는 mParticle의 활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Particle은 dynamic 시스템을 particle flow 내에서 조절할 수 있도록 만든 시스템인데요. MassFX dynamic을 그대로 활용하게 되면 object의 개수가 많아지게 되면 당연히 성능이 조금 저하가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particle처럼 제가 그 각각의 조각들을 마음대로 컨트롤하고 싶은데 그렇지 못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한 불편함과 성능 저하를 해결하기 위해서 MassFX 효과를 particle 내에서 해결할 수 있도록 만든 게 바로 mParticle인데요. 이 mParticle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mParticle에서 연출된 효과에 particle flow를 이용해서 다른 particle들을 더해주는 효과를 한번 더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mParticle과 particle flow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그 particle들을 object로 다시 어떻게 베이킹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과 같은 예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Object는 전부 이렇게 기둥과 바닥은 전부 쪼개진 상태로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 rock object와 여기는 stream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particle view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별표가 붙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다이나믹 효과를 낼 수 있는 mParticle operator들인데요. 여기에서 mParticle을 처음에 시작하기 위해서는 mParticle flow라는 것을 mParticle view에 여러분들이 던져 놓으시면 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먼저 자, 화면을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birth grid라고 되어 있는데 grid 네모난 그 조각들이 바닥과 충돌 체크가 되면서 이렇게 다이나믹 효과를 연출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저는 grid가 아닌 birth stream으로 대체를 한번 하고요. Stream은 0프레임에서 하나만 나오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화면 내에서 birth stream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1번으로 되어 있는 거는 기존에 지금 배치되어 있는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2번을 선택하고 새롭게 한번 만들어서 배치를 한번 시킬 건데요. 1번의 위치와 똑같이 한번 만들고 1번은 그냥 가이드이기 때문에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시켜 놓으면 여기에서 지금 shape cube 3D로 되어 있는 게 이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게 이렇게 지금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shape 말고 shape instance라는 걸 이용해서 instance object로 지금 선택 object를 rock object로 선택해주면 이렇게 object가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 앞에 떨어지죠. Shape stream 보면 여기에 스피드가 있는데 너무 낮기 때문입니다. 800 정도로 해주면 당연히 이렇게 좀 멀리 가는데 제가 지금 회전되지 않고 이렇게 쭉 가는 거는 여기에 MP shape에 보면 collide의 모양이 박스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Y 디스플레이를 wireframe으로 바꿔주게 되면 이렇게 박스 형태로 이렇게 미끄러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저는 여기에서 collide S를 hull 모양으로 해주게 되면 이러한 형태로 돌아가면서 충돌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번에는 제가 기둥을 한번 더 더해 줄 건데요. 기둥들을 더할 수 있게 똑같이 카피해서 옆에 paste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이번에는 verse stream이 아닌 verse group이라는 것으로 대체를 해주고요. verse group으로 선택되어 있는 것을 여기 particle object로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verse group으로 지금 더해지게 되면 모양은 현재 이 shape instance가 필요가 없습니다. 얘를 일단 지워버리고 그룹으로 만들어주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충돌 체크가 되면 기존의 것들은 보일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verse group에 보면 기존의 거는 hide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충돌 체크되는 particle이 생성이 됐고요. 충돌 체크가 되지만 하나 문제가 있는 것은 얘들이 충돌이 되기 전부터 아래로 떨어지고 그 다음 쪼개진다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wireframe을 일단 none으로 해서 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mParticle glue라는 테스터를 하나 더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Visualize Binding을 켜서 얘네들이 어떻게 묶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색상은 노란색으로 해서 눈에 잘 보이도록 한번 만들어 주고요. 한 20 정도 입력하면 여기에 이제 그 연결되는 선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조각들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쭉 볼 수가 있는데요. 값을 아무리 높여도 이제 더 이상 연결되지 않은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까지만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에 max binding particle 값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값을 높여주면 이렇게 연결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연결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연결시켜 놓고요. 그 다음 바닥하고도 또 연결이 돼야 됩니다. 여기에서 to bind with ground라는 걸 설정해 주시면 바닥하고 연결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찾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연결시켜 놓으면 플레이를 해보면 네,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 부분들이 쪼개져야겠죠. 그래서 일정 힘이 가해졌을 때 깨질 수 있도록 breakability를 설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max force와 max torque 값을 설정해야 되는데 이 정도 값으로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플레이를 다시 한번 해주면 이런 식으로 쪼개지는 값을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할 수도 있고요. 값을 좀 더 올려서 연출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너무 붙어있는 값들이 크면은 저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값으로 여러분들이 잘 연출을 해 주시고요.
저는 뭐 이 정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값을 그대로 카피를 하나 해서 또 옆에 paste를 한 다음에 바닥 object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balls group은 다시 한번 대체를 하고요. 연결하고요. Balls group으로는 이제 바닥 object들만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선택 더해주고 기존에 바닥으로 있었던 것은 그대로 밑에 지금 깔려 있기 때문에 제가 hide를 해서 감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 object는 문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벌써 이미 금이 가 있는데요. 이것은 왜 이러냐면 wireframe으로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mParticle glue로 연결된 부분들이 값이 너무 낮죠. 그래서 이 값들을 높여서 서로 연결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 200 정도로 제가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binding 옵션도 한 16 정도로 설정해주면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이 값은 그대로 놓고 상태에서 다시 한번 해보면 이렇게 시뮬레이션이 연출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에 particle flow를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볼 건데요. 기존에 이제 여러분들 그 particle의 모양을 뭐 구로 하겠다. 그리고 중력값의 영향을 받고 그 다음 바닥에 있는 여기에 deflector가 있습니다. deflector에 충돌이 되게 만들어주고 그래서 geometry로 표현되라 라고 했는데요. 이것은 여기에 mParticle glue 밑에 spawn 하나 추가하고 연결만 시켜주면 이러한 형태로 particle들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한 번만 생성되고 마는 게 아니고 trail 단위로 생성이 되게 여러분들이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많이 생성이 되죠. 너무 많이 생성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step size를 조금 높여주면 너무 많이 생성되는 것을 방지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아래에 이제 다시 이벤트를 하나 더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 shape는 이제 그 정지를 해야 되는데 particle age가 30 이상 되는 것들은 전부 박스로 변하면서 정지하게 이렇게 옵션을 주게 되면 이러한 형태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부 완성된 것이 이러한 형태고요. 다시 sphere로 해주면 들은 이러한 형태의 particle 시뮬레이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particle 시뮬레이션 된 것들을 제가 baking을 해줘야 되는데 scriptspot.com에 가서 보시면 pflow baker라는 스크립트를 여러분들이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받으면 run script 해가지고 pflow baker라는 걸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실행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article source 001을 내가 원하는 프레임 동안에 10프레임 정도만 baking을 한번 해볼게요. baking이 끝나고 나면 particle ball 끄고 새로운 버전 저장할 건지 말 건지 결정할 수도 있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원하면 animated mesh 해가지고 vertex 애니메이션이나 point cache로 뽑아낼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냥 object에 baking만 해내겠습니다. 그러면 mParticle로 된 object들도 전부 object로 baking이 되고 여기에 만들어진 조그만 부스러기들인 particle flow도 baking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 결과를 확인해 보시면 baking된 형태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는 지금 Adaptive Degradation이 켜져 있기 때문에 저렇게 보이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선택한 object들은 저렇게 object 형태로 그대로 보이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MassFX particle 뿐만이 아니고 이런 object들도 전부 키값을 가진 형태로 전부 baking을 여러분들이 시켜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baking을 하기 위해서는 pflow baker라는 스크립트를 여러분들이 활용해 주시면 이렇게 bake된 형태의 object로 여러분들이 얻어낼 수가 있고, 이것을 다시 애니메이션 layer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애니메이션 값을 갖는 object로 변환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5가지 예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연출할 수 있는 효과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준비된 세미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